반응이 올 거니까요. 그래서 좀 더 정확히 그 사람의 마음을 알고 싶다면 용기를 내서 먼저 본인의 마음을 표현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네.
만약에 저라면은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이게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지만 저는 무조건 직진합니다. 네, 저는 차이든 안 차이든 저는 무조건 직진해서, 그러니까 저는 옛날에 학창 시절 때는 물론 저는 이제 겁이 많아서 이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도 이게 그게 있어요.
아, 음, 네, 네.
이게 감이라는 게 있는데 얘는 고백해도 받을 것 같다, 안 받을 것 같다 이런 감이 있잖아요.
그쵸. 아, 그쵸, 그쵸, 그쵸. 감이 있죠. 예. 그쵸.
이게 딱 봐도 그 밀당은 아니더라도 딱 봐도 이렇게 뭐라고 해서 장난만 쳐봐도 알거든요.
네. 그쵸.
만약에 제가 쌤한테 야 이렇게 했어요. 근데 막 딱 막 이렇게 웃으면서 반응해주면 아 얘도 좀 호감 관심 있네 라고 이렇게 착각할 수 있거나 그런 감이 있는데 했는데 아 뭐야 정색하면은 혹시 그래서 얘 나 안 좋아하나?
관심 있구나. 예, 예. 그쵸. 정색을 하거나. <laughs>
물론 여기서는 알 수 없지만 그쵸.
음, 그렇죠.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 예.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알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노빠꾸 상남자입니다. 네, 노빠꾸로.
아. 근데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좀 용기가 안 나서 이 마음을 물어보는 것조차 좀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이게 연애는 기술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쵸. 네, 그쵸. 연애도 기술이죠.
네. 이거를 이제 정말 이 친구에게 관심을 표현하고 싶으면 이렇게 주변 사람부터 차근차근히 접근해서 어떻게 나를 생각하고 있는지 조금씩 알아보면서 이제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이게 남자의 마인드예요.
아, 그런가요?
그쵸? 그쵸? 물론 남녀 그런 건 두는 건 아닌데 그런 게 있어요.
네. 네네.
그 같은 반의 학생을 좋아해요.
네.
근데 보통 CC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차였어, 제가.
네.
그러면은 네, 또 네, 학교 생활이 힘들어지죠.
아, 또 그러면 학교 생활이, 아, 그죠, 그죠, 그죠.
이런 고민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쌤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면 쉽게 고백하지 못할 것 같아요, 사실은. 예.
아,
그런데, 어떻게든, 일단, 아까도 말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주변을 이렇게 좀 천천히 다가가서 그 친구가 알게끔 만들고, 또 이제 그렇게 다가가서 이제 좀 친해지는 방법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
네.
아, 그쵸.
네, 그렇죠.
네,
사실 이제 직진이라고 말하셨지만 또 그 안에 쌓아둔 게 있을 거예요.
네. 아닙니다.
그죠?
전 직진입니다.
아, 그것도 없나요? 아, 그게 없어요?
<laughs> 네, 전 무조건 직진이에요.
아, 그럼 당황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아니 뭐 차이면 차이는 거고 물론 이제 쪽팔리긴 하는데 그래도 네, 저는 남자답게 네, 네.
<laughs> 어, 그쵸? 어, 쌍남자시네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2년째 연애 중입니다. <laughs> 아, 물론 이제 차이가 있겠지만 네, 들어요.
오, 네네네. 그쵸. 근데 이게 지금 사연을 한 줄로 적어주셨는데 이 사연을 좀 자세히 적어줄수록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말이 많아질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기왕에 이제 사연 쓰실 거면은 본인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뭐 어느 정도 진척이 있었고, 뭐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 적어주시면 저희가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다음 사연 선생님 한번 읽어주실까요?
네. 네.
친했던 친구와 다투어서 사이가 멀어졌어요. 다시 용기 내서 연락하고 싶은데 그 친구가 받아줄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어, 상담 선생님은 연락하고 싶다는 건 그 친구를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있는 걸로 보이네요. 그런 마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다만 다퉜던 일이 잘 풀리지 않은 상태로 연락이 끊어졌다면 다시 연락했을 때 그 일에 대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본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적어주셨어요.
저 이거 중요하죠. 제가 솔직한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게 어쨌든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자기는 그래도 생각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사연을 보낸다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화해할 마음이 있고 또 그 친구를 다시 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선생님이라면은 친구랑 싸웠어요. 그러면은 보통 이제 먼저 푸는 먼저 이렇게 화해, 선 내미는 스타일인가요?
네.
아니면은 기다리는 스타일인가요?
사실 이제 뭐 잘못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뭔가 내가 억울한 일이 당했다면 그거는 저는 일단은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네. 네. 아, 먼저 얘기를 하시는 편인가요?
네. 그러니까 정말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고 정말 이 친구랑은 뭐 끝까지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런 거 좀 억울한 거나 뭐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한 일이 있으면 이제 대놓고 그냥 얘기를 하면 또 이제 그 친구 입장에서도 아, 그랬구나 또 이제 하고 사과를 해주니까 예, 또 그렇게 이제 풀리는데 사실 이 처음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아, 음. 네. 그쵸. 서로 또 오해도 풀리고, 네. 아, 그쵸.
예, 이 처음에 이제 어떻게 물꼬를 튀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서 이제 다음에 또 이 같은 일이 벌어졌을 때는 이제 또 자연스럽게 그냥 그래, 그랬다, 미안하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는데 이 친구 지금 여기 있는 저희 움청이 친구들처럼 어린 나이 때에는 이 친구들과의 사이가 또 요런 처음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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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선생님은 어떠신가요?
그러면, 네. 저는 제가 먼저 손 내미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보통 친구들이랑 다툴 때도 이 특징이 있잖아요, 친구들마다.
그쵸, 그쵸.
근데 꼭 어떤 친구는 꼭 자기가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손을 안 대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아, 있어요, 있어.
그러면 지치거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저는 그때 한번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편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거를 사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지만 사실 친구는 많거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정말 나에게 도움이 안 되고 나를 정말 힘들게 하는 친구라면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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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런 생각이 꼭 마냥 들면서 그거를 포기 못하고 친구들을 <laughs> 네, 붙잡는 편입니다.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쉽지는 않죠, 그게. 네, 맞아요.
네. 그게 또 쉽지 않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꼭 싸웠던 것만 생각하는 걸 떠나서 이 친구가 진짜 정이 있다면은 마냥 행복했던 것도 많잖아요.
그럼요. 좋은 기억들이.
또 그렇게 멀리 생각해보면은 또 관점이 넓어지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하면은 용기도 있는 거니까 용기를 내서 좀 이렇게 오해를 풀었으면 좋겠어요.
그쵸. 네, 네.
네, 항상 오해가 있는 마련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사연.
네.
저는 우울한데 주변 사람들은 제가 겉으로 보기엔 마냥 행복한 줄 알아요. 라고 남겨주셨어요.
그쵸. 이게 사실 친구들이랑 있다 보면은, 아, 저 친구는 항상 행복해 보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그 친구들도 이제 알게 모르게 그런 스트레스들을 다 가지고 예, 힘들어하는 모습들이 있을 텐데, 사실 이제 이게 약간 뭐 우울함이랑 좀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꼭 그렇게 밝은 모습만 보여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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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도 하고, 또 이제 그렇게 억지로 참다 보면 이제 그게 이제 몸 안에 쌓여서 병이 되기도 하니까, 또 몇 가지 추천을 드리자면, 이제 큐쌤께서는 이제 스트레스 받을 때 걷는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노래를 들으면서.
아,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좀 신체 활동을 하면 그런 우울함이 좀 사라진다고 하니까요.
네.
이제 뭐 그런 행동을 해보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정말 누군가한테 속 편하게 모든 걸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을 만들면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친구가 진짜 친한 친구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런 친구들한테는 뭐 힘든 얘기 억지로 웃을 필요도 없고 뭐 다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꼭 친구가 아니더라도 뭐 가족이나 뭐 그런 사람들을 한 명씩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정말로 그렇게 그런 사람을 찾기가 어렵다 싶으면 저희 이제 상담을 통해서 그것도 해결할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상담 센터들도 많이 있으니까 정말 이야기할 곳이 없으면 그런데 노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의지를 했던 친구가 있는데 이게 맨날 이제 의지를 하게 하다 보니까 그 친구가 이제 지친 경우가 있었어요.
네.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또 크게 싸운 적이 있었는데 그 뒤로 이제 선을 알게 되니까 이제 그 친구에게 그만큼만 얘기를 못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이것도 의지할 때도 정도껏 의지를 해야 된다라는 걸.
아. 이게 좀 분할해서 여러 명한테 이렇게 좀 나눠서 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저는 이제 그거를 알아가지고 그래서 요새는 혼자 해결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세 가지 저희가 사연을 가지고 왔는데 다음에도 신청을 꼭 부탁드릴게요.
네. 네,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항상 소식 받고 있기 때문에 링크를 통해서 꼭 신청해주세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가 사연을 읽는 동안에 지금 다들 뭐 하러 갔나봐요.
음.
이게 보통 자기 사연 아니면은 보통 이제 귀담아 듣기 힘든 편이긴 해요.
아, 그쵸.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자랑하고 싶거나 칭찬받고 싶은 사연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아, 드디어. 네.
<laughs> 좋다.
<laughs>
네. 선생님 말씀 계속해주세요.
아, 네.
끝났어요.
사연은 저희 수시로 받고 있으니까 뭐 좋은 일 있었다, 뭐 길 가다 1,000원짜리 주웠다, 뭐 이런 것도 좋으니까 아무 사연이나 보내주시면 같이 좋은 일은 나누고 슬픈 일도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갑자기?
<laughs> 그러면은 네, 사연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저는 태권도를 너무 열정적이게 하는 것 같아요. 라고 자랑받고 싶나 봐요.
음. 아, 태권도.
네, 그러면은 네.
네.
너무 열정적으로 하네요.
<laughs>
<laughs> 제가 그거를 저희가 그걸 알 수 없기 때문에 나중에 사연 신청해 주실 때 사진과 같이 올려준다면은 너는 뭐 품띠를 땄구나 뭐 이런 걸 알 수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같이 축하해주는 저희가 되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띠 종류까지 같이 올려준다면 저희가 칭찬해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슬픈 사연도 많은 것 같아요.
아, 갑자기 하나 문제 지금.
네, 브금을 잠깐 바꿀게요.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다들 네, 감정 잡으시고요.
아, 이게 또 얼마나 슬픈 이야기일지.
네, 사연 읽어드릴게요. 네, 조리과라서 칼 때문에 손 많이 다쳤는데 이게 <laughs> 슬픈 게 아니네요.
아휴.
다치는 횟수가 줄었다고 하네요.
아니, 아, <laughs> 노래 바꾸세요, 노래 바꾸세요.
그러면 다시 네, 노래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네, 다치는 횟수가 줄었다니까 그러면은 축가성으로.
연습을 많이 해서 이제 실력이 향상됐다는 얘기네요.
네, 그쵸?
네. 아, 네.
하면 할수록 느는 거니까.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실력의 향상을 축하드립니다.
이게 안전이 또 중요하죠.
네. 그쵸, 그쵸.
이게 칼에 베면 너무 아프더라고요.
<laughs> 네.
네, 이렇게 통해서 저희의 첫 번째 움청카 라디오가 끝났습니다.
네. 네.
네, 다음에는 재밌는 사연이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네, 재밌는 것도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 오늘 사연을 올려준 사람들, 아니, 움청이도 있었는데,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어제까지 올려준 신청 사연만 가지고 왔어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다음 달에도, 저희가 다음 달 언제 하죠? 움청카 라디오는 6월달 17일에 합니다.
17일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17일 전까지 많은 사연 올려주시면 저희가 그 상황에 맞게끔 또 준비를 하고 브금도 준비해 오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여러분 슬픈 사연도 준비해도 됩니다.
아니요, 모든 사연은 좋아요.
<laughs> 네, 모든 사연, 네, 저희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모든 사연. 네.
자, 선생님 오늘 고생.
네.